오늘 이 관이 굉장히 특별한 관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감독님 지인분들이 많이 오셨죠? 네, 뭐 선물 주시려면 빨리. 네, 천천히 조심히. 제 건 없어요? 아, 진짜 다 감독님 거야? 하나만 주세요. 그럼 뭐 영화에서 뭐 크게 상관없는데 그래도 뭐 제가 해드릴 건 여기 저 임성철 배우님 지인분들 많으시잖아요.
어머니 계십니다.
아, 그럼 좀 저희가 포토타임 딱 30초에서 1분만 가질까요? 그렇죠. 하트 한번 해주세요. 네.
하나, 둘, 셋, 파과 화이팅!
너무 좋네요. 의자부터 시작해서 에어컨도 너무 좋고 좀 더 이따 가겠습니다. 저희 영화 보시면 엄청납니다. 마동석보다 주먹은 작지만 어마어마한 스피드로 상대하시는 이 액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연기를 처음 시작하면서 언젠가 이혜영 선배님하고 꼭 한 작품에서 만나고 싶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감독님이 아쉽게도 정말 친하지 않은 역할을 주셨어요. 다음번에 꼭 선배님과 멜로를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저희도 같이 영화 보겠습니다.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